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학우님들 4주차 학교 생활은 어떠신가요? 네, 재미도 있고 과제도 몰려오고 날씨는 여전히 오락가락하고 오늘 우리 법회를 통해서 우리 학우님들 마음이 조금은 여유롭고 또 편안해졌으면 합니다. 오늘은 아마 종교와 원불교 수업으로 오신 분들도 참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원불교 법회라는 종교 의식이 아무래도 좀 어색하고 그러실 수 있는데요. 처음이라서 잘 모르시더라도 제가 이렇게 가르쳐 드리는 대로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정이 있습니다. 입정은 우리 본래 고요하고 청정한 내 마음으로 돌아가는 시간입니다. 우리 학우님들 허리를 곧게 세우시고 턱을 가슴 쪽으로 살짝 당기면서 자세를 바르게 하겠습니다. 호흡을 편안하게 하시면서 배꼽 아래 단전이라고 합니다. 배꼽 아래 단전에 마음과 기운을 모아보겠습니다. 제 죽비 소리와 함께 모든 생각을 내려놓으시겠습니다.
다음은 일원상 서원문이 있습니다. 일원상 서원문은 우리 모두가 진리의 큰 힘을 얻고 또 진리와 같은 원만한 마음을 가꾸어 가자는 원불교 창시자 소태산 대종사님의 간곡한 말씀입니다. 제가 목탁을 치면서 크게 읽으면 여러분들도 뜻은 잘 모르더라도 같이 함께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일원상 서원문 일원은 언어도단의 입정처이요 유무초월의 생사무님 천지부모 동포 법률의 본원이요 제불조사 범부중생의 성품으로 능이성유상하 능이성무상하여 유상으로 보 상주불멸로 여여 자연하여 무량세계를 전개하여 무상으로 보면 우주의 성주괴공과 만물의 생로병사 사생의 심신작용을 따라 육도로 변화를 식 혹은 진급으로 혹은 강급으로 혹은 은생어해 혹은 해생어은으로 이와 같이 무량세계를 전하였나니 우리 어리석은 중생 이 법신불 일원상을 채받아서 심신을 원만하게 수호한 공부를 하며 또는 사리를 원만하게 하는 공부를 한 또는 심신을 원만하게 사용하는 공부를 지성으로 하여 진급이 되고 은혜는 입을지언정 강급이 되고 해도 입지 아니하기로서 일원의 위력을 얻도록까지 서원하고 일원의 재성에 합하도록까지 지서원함. 다음은 두 손을 가운데 간절히 모으시고 함께 간절한 소원을 담은 설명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거룩하신 법신불 사은이시여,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모인 저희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를 올립니다. 어느덧 개강 후 4주차를 맞은 저희들은 학교 생활에도 정을 찾아가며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있나이다. 많은 수업과 과제, 실습 등으로 인해 때로는 힘에 부칠 때도 있지만 흩어지고 무너지려는 마음을 다잡고 다시 집중하고 몰입하여 각자가 원하는 목표를 향해 뚜벅뚜벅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법신불 사은이시여, 오늘은 친구들에게 인기 얻는 방법에 대해 배우고자 하나이다. 저희들은 늘 타인에게 인정받고 싶고 존중받고 싶고 좋은 이미지로 남고 싶습니다. 그러나 이를 얻기 위한 방법은 잘 모른 채 그저 남이 잘 해주기만을, 대우해주기만을 바랄 때가 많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하면 타인으로부터 인기와 호의를 얻고 인간관계를 잘 풀어갈 수 있을지를 잘 배워서 내가 가는 곳, 내가 머무는 곳마다 은혜로움이 가득할 수 있도록 사은이시여 이끌어 주시옵소서. 저희 모두의 마음을 모아 일심으로 비옵나이다. 다음은 심고가를 부르겠습니다. 간호학과 2학년 정재준 학우님께서 반주를 해주시겠습니다. 회보 앞면에 가사를 보고 반주에 맞춰서 함께 부르겠습니다. 거룩하신 법신불 사은이시여, 우리들의 서원을 이루어 주소서. 진리와 은혜에 부처 되도록 우리들의 서원을 이루어 주소서.
다음은 일상 수행의 요법을 함께 읽으시면서 각자의 마음과 생활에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지를 비추어 보겠습니다. 회보 앞면에 있죠? 함께 읽으실게요. 일상 수행의 요법 1. 심지는 원래 요란함이 없건만은 경계를 따라 있어 지나니 그 요란함을 없게 하는 것으로서 자성의 정을 세우자. 2. 심지는 원래 어리석음이 없건만은 경계를 따라 있어 지나니 그 어리석음을 없게 하는 것으로서 자성의 해를 세우자. 3. 심지는 원래 그름이 없건만은 경계를 따라 있어 지나니 그 그름을 없게 하는 것으로서 자성의 계를 세우자. 4. 신과 분과 의와 성으로서 불신과 탐욕과 나와 우를 제거하자. 5. 원망 생활을 감사 생활로 돌리자. 6. 타력 생활을 자력 생활로 돌리자. 7. 배울 줄 모르는 사람을 잘 배우는 사람으로 돌리자. 8. 가르칠 줄 모르는 사람을 잘 가르치는 사람으로 돌리자. 9. 공익심 없는 사람을 공익심 있는 사람으로 돌리자. 다음은 뒷장 보시겠습니다. 법어 봉독인데요. 우리의 지혜와 복을 채워주시는 성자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우주의 진리는 원래 생멸이 없이 길이길이 돌고 도는지라. 가는 것이 곧 오는 것이 되고 오는 것이 곧 가는 것이 되며 주는 사람이 곧 받는 사람이 되고 받는 사람이 곧 주는 사람이 되느니 이것이 만고에 변함없는 상도니라. 다음은 설교 시간입니다. 우리 학우님들 안녕하세요. 대학교당에서 근무하고 있는 소대용 교무라고 합니다. 우리 대학교당에서 여자 교무님과 제가 여러분들, 우리 학우님들과 함께 이렇게 마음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벌써 개강한 지 3주가 다 되어 갑니다. 한 달이 다 지나갔네요. 처음에 어색함을 뒤로하고 우리 같은 반 학우님들하고 많이 친해지셨나요? 네, 아마 서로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몰려다니기도 하고 또 나는 혼자가 편해 하면서 조용히 학교 생활하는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떤 모임 안에서든지 거기에는 인기 있는 사람, 주목받는 사람들이 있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텐데요. 외모가 멋지고 예쁘다든지, 남들보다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다든지, 또 먼저 말도 잘 걸고 리더십을 가지고 있다든지, 알 수 없는 그 마성의 매력이라고 하나요? 매력 뿜뿜 하는 분도 있죠. 요즘 말로 인싸 혹은 핵 인싸라는 말들이 있는데요. 그렇게 불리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머릿속에 그런 분들 좀 떠오르시나요? 네.
물론 우리가 평범하게 있는 듯 없는 듯 이렇게 지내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요. 왠지 우리가 인싸들을 보면 조금 부러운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 내가 인싸는 아니지만 다른 사람한테 좀 호의도 좀 얻고 싶고 이왕이면 좋은 이미지로 남고 싶은 것이 우리 사람의 마음이잖아요. 그래서 저 역시도 늘 주변 사람들에게 좀 인정도 받고 싶고 내가 좋은 사람으로 비춰졌으면 좋겠고 내 의견이 존중받았으면 좋겠고 뭔가 필요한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자주 하는데요. 우리 학우님들도 같은 마음이신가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친구에게 인기 얻는 방법을 주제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물론 친구들에게 인기 얻는 방법은 정말 많을 거예요. 그래서 가장 먼저 나를 가꾸는 거, 자기 관리를 잘해서 인기를 우리가 얻을 수 있겠죠. 외모를 예쁘게 멋지게 꾸민다거나 인격적으로 좀 성숙해가지고 타의 모범이 된다거나 그러면 인기가 많아질 수 있는데요. 오늘은 좀 자기 관리 측면은 빼고 다른 부분을 제가 다루고자 합니다. 오늘 설교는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어떻게 인기를 얻을 수 있을까? 그 관계를 좀 짚어보려고 해요. 우리는 친구들에게 인기를 얻고 호의를 얻고 또 좋은 이미지로 남고 싶은데요. 그런데 멀뚱멀뚱 가만히 있거나 남에게 먼저 다가가지 못하고 손 놓고 망설이고만 있으면 결코 뭔가를 얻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저 사람에게 마음으로나 물질적으로나 무엇이든지 조금이라도 이익이 되고 힘이 되고 도움이 될 때 비로소 저 사람이 나를 좀 쳐다봐 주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내가 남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고 보탬이 되지 않으면서 오히려 나를 바라봐 주길 바란다? 그 사람은 반대로 친구들의 외면을 받기 일쑤인 것 같습니다. 괜히 내가 친구들로부터 무시받는 것 같은데 좀 날 껴주지 않는 것 같은데 이걸 바꾸어 생각하면요. 내가 아직 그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아니구나. 네, 그런 이제 증거일 수도 있죠. 세상에는 인연과의 법칙이 있습니다. 줄여가지고 인과의 법칙 혹은 인과응보라는 말 들어보셨죠. 콩 심은 데 콩이 나고 팥 심는 데 팥이 난다. 어떤 원인, 즉 어떤 씨앗을 내가 뿌리면 주변의 상황이나 조건을 만나서 그 씨앗이 반드시 어떤 결과로, 수확으로 나타난다는 말인데요. 제가 흥부놀부 이야기를 참 좋아합니다. 흥부는 착한 마음 씨를 가졌죠. 착한 마음 씨를 뿌렸기 때문에 제비가 복을 가져다주는 박씨를 물어왔습니다. 놀부는 어때요? 나쁜 마음 씨를 가졌죠. 나쁜 마음 씨를 뿌리니까 제비가 저기 가가지고 큰 벌을, 큰 재앙을 가져다 줄 박씨를 물어왔습니다. 오늘 읽은 법문처럼 이 세상은 가는 것이 있으면 오는 것이 있고 오는 것이 있으면 또 반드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주는 사람이 곧 받는 사람이 되고 받는 사람이 곧 주는 사람이 됩니다. 저기 여기 옆에 있는 동그라미, 일원상이라고 하는데요. 이 동그라미처럼 끊임없이 돌고 도는 것이 인과의 법칙이고 세상의 진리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내가 친구들에게 인기를 얻고 또 무엇인가 보답을 받고 싶다면 내가 먼저 베풀어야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를 원불교에서는 보시한다라고 합니다. 아주 작은 물건이라도 보시해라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다른 말로는 복을 짓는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보시한다는 것이 꼭 어떤 물건이나 눈에 보이는 것만을 건네주는 것이 그것만 보시가 아니고요. 보시하는 방법, 복을 짓는 방법은 또 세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 그 보시하는 방법은 정신으로 보시하는 겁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베푸는 것입니다. 친구들이 늘 잘 되도록 기도하는 마음으로, 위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친구가 잘한 일이 있으면 내가 더 기뻐하고 칭찬해주고, 잘못한 일이 있으면 해, 쌤통이다 이런 마음 갖지 말고 정말 위로해주고 이렇게 응원해주는 마음입니다. 남에게 기쁨과 희망이 되어주는 덕담 한마디가 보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보이지 않는 마음으로 이 짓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이 될까 하는 의문도 생길 수 있는데요. 사실은 이 보이지 않는 마음이 훨씬 더 큰 복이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 모든 일들이 무엇이 들어서 하는 거죠? 우리 마음이 들어서 하는 거죠. 마음을 쓴 결과가 이 세상의 모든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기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내 정신과 마음을 타인을 위하여 쓰는 그런 좋은 마음씨를 갖는 것이 가장 큰 보시가 되겠다. 두 번째 보시는 육신으로 하는 보시입니다. 내 몸, 내 에너지, 내 시간을 타인을 위해 쓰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나를 위해서는 시간과 에너지를 쓰지만은 남을 위해서 기꺼이 내 시간과 에너지를 쓰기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친구가 과제가 좀 어렵다고 하면 내 시간을 내어서 열심히 하면 도와주고, 고민이 있다고 하면 내 시간을 내어서 기꺼이 들어주고, 강의를 듣고 나갈 때, 법회 보고 나갈 때 책상 정리 좀 하고 나가고, 또 쓰레기가 있으면 기꺼이 내 허리를 숙여서 집어서 버리는, 이것이 바로 기꺼이 내 몸과 에너지와 시간을 내어주는 육신의 보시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사람이 복을 받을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보시는 물질로 하는 보시입니다. 콩 한 쪽도 나눠 먹으라는 말처럼 내가 가진 음식이든 돈이든 물건들을 친구들과 나누는 것입니다. 내가 밥 한 번 더 사고, 내가 커피 한 번 더 사고, 작은 그 마이쮸 하나라도 더 나눠주는 그 마음.
요새 다들 더치페이 하시죠? 예, 뭐 더치페이 좋습니다만 가끔은 기쁜 마음으로 눈 감고 내가 탁 한번 쏴도 좋을 것 같아요. 뭐 그렇게 하면 호구가 된다고요? 아니요. 내가 베푼 만큼 반드시 돌아오게 돼 있습니다. 세상이 다 알고 있습니다. 주면 받게 되고 받으면 주게 되는 것이 세상의 이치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보시할 때 주의할 점이 한 가지가 있어요. 바로 내가 저 사람에게 무엇을 줬다 하는 그 마음이 없이, 그 생각 없이 텅 빈 마음으로 줘야 됩니다. 내가 줬다, 내가 주었으니 저 사람이 언젠가 갚겠지 이 하는 마음이 계속 머무르고 있으면요, 괜히 기대하게 되고 나중에 보답이 없으면은 그 사람을 미워하고 원망하게 되겠죠. 서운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관계가 더 엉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을 지어놓고도 그 복을 차지 않으려면 텅 빈 마음으로 복을 지을 때는 그렇게 보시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숨쉬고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늘 은혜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학교를 다니는 데에도 즉 옆에 있는 친구들, 동료들이 있기에 이 힘든 과정을 여러분들이 끝까지 할 수 있는 겁니다. 친구들에게 인기를 얻고 싶다면 아무쪼록 내가 먼저 베풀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먼저 정신으로, 육신으로, 물질로 보시하다 보면 언젠가는 우리 친구들이 먼저 나를 찾아두는 날이 있을 것입니다. 일교차 큰 날씨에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법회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공지사항 말씀드릴게요. 교당에서는 출첵 쿠폰을 운영하고 있고요. 또 나눠드린 법회 후기에다가 법회를 잘 쓰시면은 3월 오늘까지 해서 마감해서 4월에 공지하겠습니다. 원불교는 늘 입교를 받고 있고요. 연중 신청 가능하니까요. 신청해 주시고, 또 원불교 동아리 원전회가 지금 24학번을 모집하고 있답니다. 지금 앞에서 이제 법회 안내해 주신 분들이 원전회 선배님들이신데요. 거기에 신청을 하시거나 또 원전 회장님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4월 3일까지 그렇게 모집을 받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법회를 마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